자, 이제 우리가 미정계수법, 정해져 있지 않은 계수를 찾는 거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 거야. 자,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우리 항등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좌변이랑 우변이 완전히 같은 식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주면, 자, 지금 얘는 수치대입법이 좋을지 계수비교법이 좋을지 조금 애매할 것 같아. 그지? 조금 애매할 것 같아. 그래서 수치대입법으로 해봐도 될 것 같고 계수비교법으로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수치대입법으로 한번 해볼게. 수치대입법으로 하는 이유는 얘를 딱 대입하면 0이 나올 것 같잖아. x에다 1 대입하면. 그치? 자, 그래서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야. 자, 그럼 x에다 1을 대입하면은 좌변은 그냥 0이 돼버리는 거야. 그치? 그럼 우변은 뭐가 되냐면 1 더하기 b 빼기 2 더하기 c. 아, 미지수 c를 못 봤다. 그치? 아, 그러면 얘는 그 수치대입법보다는 뭐가 더 편할 것 같냐면은 계수 비교법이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해봤으니까 정리를 끝까지 한번 해볼게. 자, 그래서 식을 정리하니까 b 더하기 c는 나머지 상수항을 이항해서 마이너스 1을 이항하니까 1이 나오지. 이렇게 식이 하나가 나온다고 볼 수 있어. 얘가 지금 미지수가 a, b, c 3개니까 적어도 3개의 값을 대입해봐야 되거든. 자, 그럼 이번에는 그냥 간단하게 x에다 0을 대입해보자. 그러면은 좌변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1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다 지워지고 c만 남잖아. 아, 그러니까 c가 얼마인지가 나와. 그럼 c가 얼마냐면은 3이네. 그러면 b가 얼마인지도 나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하나만 더 하면 되니까 그냥 아무거나 대입하면 돼. 아무거나 대입한다는 얘기는 0이랑 1을 제외한 다 아무거나 하나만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x에다가 이번에 2를 대입해볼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2 빼기 1이고 여기다 대입하면은 4 더하기 2a 마이너스 3은 8, 4b 마이너스 4 더하기 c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계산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b랑 c 값도 대입해가지고 계산하면 되는 거야. 여기는 좌변은 뭐가 되냐면 1 곱하기 그냥 2a 플러스 1이네. 그럼 그게 8이고 여기 빼기 8 이렇게 바뀌지. 빼기 4 더하기 3. 그러니까 즉 2a 플러스 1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1이 돼. 그러니까 2a가 마이너스 2란 얘기니까 a는 마이너스 1이란 얘기네. 그치? 그러면 다 나왔지? 그치? 그럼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2, c는 3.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수치대입법 잘했다. 그치? 이게 사실 근데 출제자 의도가 계수비교법이 맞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는 계수비교법으로도 한번 해볼게. 곱하면 어떻게 돼? x 세제곱 ax 제곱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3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x 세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1 x 제곱 1차항의 계수도 묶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x 플러스 3이잖아. 그럼 그게 어떻게 돼야 돼? 얘랑 같은 거지. 이걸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 a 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 이렇게 보여야겠다. 그러면은 x제곱의 계수는 b가 되니까, 그리고 여기 x의 계수는 마이너스 2, 상수항은 3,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c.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1은 b야. 뭐 이건 그대로 둬야겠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네. 그럼 얘는 정리하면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주면 a 더하기 3이라고 하는 게 2란 얘기니까 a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나오네. 그럼 여기도 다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b는 마이너스 2라는 게 나오네. <laughs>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 3이 그냥 c니까 그냥 c는 3이지. 이렇게 세 개 다 나왔잖아. 그래서 얘는 사실은 계수비교법으로 하는 게 더 적합한 방법이긴 했던 것 같아. 2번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수치대입법. 왜냐면은 지금 보면 얘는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되잖아. 다 사라지고 b만 남겠지. 그리고 x에다 2 대입하면 얘네가 다 지워지잖아. 그럼 c만 남지. 이번에 또 x에다 0 대입하면 bc 다 지워지고 a만 남잖아. 이런 식으로 좀 의도가 좀 뚜렷하게 보이지. 자, 그럼 첫 번째 x에다가 마이너스 1부터 대입해볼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좌변부터 쓰면은 2 플러스 6 빼기 2가 되고 얘는 얘가 다 지워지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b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지워지니까 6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지. 3b. 그러니까 b가 2네. 이렇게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x에다 얼마를 대입하면 되겠어? x에다가 2를 대입해볼게. 자, x에다 2를 대입하면은 좌변은 뭐가 되냐면은 2 곱하기 4, 8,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 그러면은 2를 대입했으니까 얘도 얘도 다 지워지는 거야. 그럼 저 끝에 있는 것만 나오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2 곱하기 c 곱하기 뭐 3 이렇게 되겠다. 정리하면 얘는 마이너스 6은 6c. 아, 그럼 c는 마이너스 1이네. 됐어? 자, 마지막으로 x에다 뭘 대입하면 돼? 0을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야.
자, x에다 0을 대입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좌변은 다 지워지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2만 나오고 얘는 얘가 다 지워지니까 어떻게 돼? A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a니까 아, a는 1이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다 나왔지. 그래서 그걸 정리해주면 돼. 그럼 따라서 a는 1, b는 2, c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예제 2번으로 넘어가면은 등식이, 그치? K 값에 관계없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그럼 얘가 지금 x 막 우리 보통 x를 막 정리했는데 얘는 지금 얘가 무슨 얘기냐면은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에 대하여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얘를 한번 싹 다 전개를 해. 2kx 마이너스 x, ky 플러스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있으면은 얘를 k에 대하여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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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즉 k로 묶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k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 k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7은 0 그대로 남지. 자, 그러면 k의 계수인 요거가 0이 되고 마찬가지로 상수항도 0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걸 위아래로 쓴 이유는 연립해야 되니까. 그치? 그럼 두 식을 빼면 y가 지워지겠다. 그러면은 3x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7이니까 플러스가 돼서 플러스 6은 0. 아, 그러면 3x가 마이너스 6이란 얘기니까 x가 마이너스 2란 얘기네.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 더하기 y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y는 5 뭐 이렇게 나오네. 그치? 됐어? 그래서 y는 5. 그럼 따라서 답은 뭐란 얘기야? X는 마이너스 2, y는 5. 이렇게 되겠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이제 3번을 보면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자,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이거 뭐야? Xy에 대한 항등식이야. 이렇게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은 ax 뭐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렇게 있으면 얘가 항등식이 되려면 a도 0이 되고 b도 0이고 c도 0이야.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얘도 x로 y로 상수항으로 각각 묶어줘야 되잖아. 정리를 한번 해보려면 일단 전개를 한번 해보자. 어떻게 되냐면은 Ax 마이너스 2ay 플러스 3by 마이너스 bx 플러스 2x 마이너스 3y는 0 이렇게 오는 거잖아. 자, 일단 x 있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묶어보면, 그리고 y끼리 왜 지워졌어? Y끼리 이렇게 이거밖에 없네. 상수항은 따로 없다, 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 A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 더하기 2x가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3b 마이너스 3은 3y는 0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0이 되고, 그치? 마이너스 2a 플러스 3b 마이너스 3도 0이 돼야 돼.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다 두 배 해서, 즉 2a 마이너스 2b 플러스 4를 하고 그걸 서로 더해주면 a가 사라지겠네. 그치? 그러면 b 플러스 1은 0이니까 b가 얼마야? 마이너스 1 되네. 그치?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a 플러스 1 플러스 2는 0이니까 아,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이렇게 됐어? 그래서 따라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A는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다항식의 나눗셈과 항등식을 볼 건데 아래 있는 확인 문제들도 풀어보면 좋겠다. 그치?